어, 당연하지만 어떻게 보면 밀어가는 수가 어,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하는 수준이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아껴둘 필요는 있는 게 혹시 제가 나중에 이런 거를 선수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이 우변 쪽의 전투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제가 이걸 밀어서 둘지 혹은 호구로 이렇게 교환을 할지는 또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상대가 이런 걸 들여다봐 준다라고 하면 이제는 이게 아니라 당연히 여길 놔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자, 삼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음. 자, 뭐 받아줄까요? 받아주고. 아, 구정석이 등장을 했는데 역시 이제 낮은 급수에서는 옛날 정석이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자, 눈목자 굳혀주고. 보통은 이제 화점 하나, 소목 하나 두면 이제 걸치는 쪽에서 화점보다 소목 쪽을 먼저 걸쳐오거든요. 뭐 이론상 그렇습니다. 이유가 있긴 있죠. 근데 자, 근데 이거는 약간 좀 애매한데? 일단 걸쳐주고. 이건 일단 걸치는 건 아니니까. 자, 받고 이제 일 입 삼 전 하게 되면 얘가 좀 약간 외롭지 않겠습니까? 세 칸. 아, 초반부터 귀를 붙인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뭐 초반부터 귀 붙일 수 있죠. 자, 지금은 가만히 늘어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이제 귀는 흑이 파먹지만 중앙이 이제 두터워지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런 식으로 잘 안 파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 이어서 둬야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날일자 정도 지켜두는 게 가장 무난하고,
하나, 둘, 셋, 넷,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호구 쳐서 아예 그냥 노골적으로 이쪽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여섯, 일곱.
자, 지금 호구 한번 쳐서 지켜볼까요, 그냥? 이제 끊으면은 한 칸 떼어서 이제 두면 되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야. 끊으면 한 칸 뛰면 됩니다. 받을 필요가 없다. 그런 얘기고. 자, 걸침의 방향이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쪽이 두텁기 때문에 이쪽을 걸쳐서 뭔가 돌이 이돌하고 이돌하고 떨어뜨려 놓으면 제가 뭐 나쁜 싸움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두 칸 정도 뛰어서 다음에 쉬어가겠다.
오, 막으면 여기 들여다보겠다는 뜻입니까? 그럼 인정. 아, 인정 못해 이거. 이거 하고 여기 싹 들여다봤으면 삼삼 침투가 딱 방어가 될 텐데 지금 흑이 요거 안 들여다봤잖아요. 요 타이밍 요걸 싹 붙입니다.
하나,
아주 얄미운 타이밍이죠. 이러고 들어가는 거지. 이거 둘 시간을 안 주는 겁니다. 이쪽을 이으면 이제 넘어서 실리로 또 이득을 보고, 자, 요 교환은 굳이 지금은 아끼고요. 아끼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요렇게 한번 씌워보겠습니다. 이 교환을 아끼는 이유는 흑이 이런 데 이제 들여다보잖아요. 예를 들어 들여다보고 이으면 그때는 여길 미는 게 아니라 빠져서 두겠다. 그런 의도죠. 상대분이 그 굉장히 감각적으로 두시네.
하나, 둘, 셋.
자, 들여다봐서 막으면 늘고 상대방이 약점을 지금 노출을 했으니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오, 뭐야. 파이팅이 넘쳐. 이것도 이쪽을 끊고 요렇게 막겠다. 그런 얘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하나, 둘, 셋, 넷,
자, 그래도 일단은 여긴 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섯.
음, 이때 나가더라도 이거 나간다. 빵 때림 빠져서 두 점 잡으면 빵 때림의 효과가 어느 정도일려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에이. 자, 요렇게. 지금 요 빵 때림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썩 삼십 집의 가치가 있는 빵 때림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어, 이걸 막았어요. 어, 그래, 지금은 흑이 막을 이유는 있죠. 어차피 우변으로 두지 않을 거면 막을 필요가 있긴 있습니다.
둘, 셋,
자, 그럼 단수를 한번 쳐서 패를 할 거냐 물어보고 이었네요. 그럼 이제 쏙 빠져서 굉장히 두터운 자리죠. 이렇게 되면 빵 때림의 효과가 완전히 없어진 꼴이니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어디가 좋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지켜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 같은데, 자, 일단 입구자 정도 가서 눌리는 것을 이제 방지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굉장히 급하죠, 지금. 붙여서 살려주더라도 얘가 약해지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오, 그렇게. 원래라면 여기를 단수 쳐서 이게 흑이 별게 없는 그림인데 이쪽이 약하니까 단수 치고 빵 때리면 하면 일리가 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디 보자. 근데 좀 아쉽죠? 자, 늘고 이을 때 여기 젖혀가겠습니다. 막으면 끼우는 수가 있으니까 못 받, 못 받는데 끼우면 어떡해. 요돌이 없을 때는 단수 치고 이을 때 요 끊는 수가 있었지만 지금은 요거 교환 해놨기 때문에 이게 성립을 안 하죠, 흑이. 그러니까 경솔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음. 여기 지금 얘가 잡혔는데. 무조건 빨리 두는 거는 좋은 게 없죠. 자, 거기를 또 이거는 딱 요 자리 갖다 붙이면은 별 사가, 수가 안 날 것 같은데. 요게 아주 또 아주 기가 막힌 자리에 와 있네요. 야, 이 몇 수를 읽은 거야 도대체? 팔십이 수를 읽었네. 딱 호구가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사실 수를 읽었죠, 제가. 당연히 여러분 안 믿기실 겁니다. 여기까지 진짜 수를 읽었다니까. 뭐 저에게는 뭐 흔한 일 아니겠습니까? 자, 이것도 그냥 깔끔하게 순식간에 돌려쳐서 그냥 수를 조이면서 끝을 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젖혀서 막으면 단수에 바로 먹여쳐도 되고 그냥 쳐도 되고. 자, 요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기권을 하려고 그랬는데 상대분이 여기서 그냥 던져버리고 나가버리는군요. 자, 일단 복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약간의 문제수죠, 얘가. 요렇게 붙이는 거나 혹은 뭐 이쪽, 이쪽 아니면 하변. 지금 말씀드린 요 보기가 가장 무난한 진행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솔직히 말해서 받아줘도 이게 과연 득이 있을까라는 의문이 좀 드는 수, 수예요. 자, 근데 일단 걸쳤고 붙이고 날일자. 이것도 한 칸으로 가시는 게 아무래도 이 좌변 쪽의 모양으로 봤을 때 좋겠죠. 보기가 좋잖아. 다음에 한 번 더 지키면 사이즈도 괜찮고. 자, 이렇게 세 칸 오니까 얘가 뭔가 좀 외롭지 않습니까? 좀 급한, 급한 수라고 볼 수 있고요.
붙여서 이제 귀살이 하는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상대분이 노린 건데, 이때 여기가 또 잘못됐습니다. 이어서 놔야지. 일단 얘는 집으로도 손해고, 두 번째는 이쪽을 메꿔놔야 나중에 이제 끊어갔을 때 이 돌에 대한 공배가 꽉 채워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 타격감을 줄 수가 있거든요. 전투를 할 때. 근데 이게 비어 있으니까 백이 여기를 끊겨도 크게 부담을 느낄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얘도 이상하다. 호구 쳐서 지켜뒀고, 어차피 끊으면 이렇게 한 칸 뛰면 되니까요. 뭐 늘면 밀어서 싸우면 되고, 이쪽을 늘면 여길 뛰고 지키는 흐름을 만들게 되면 흑이 끊어서 딱히 재미 본 그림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렇게 해두면 이제 나중에 요렇게 또 막아가는 수로 그 좀 시비를 걸어올 수 있잖아. 그래서 아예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아예 그냥 호구로 솔직하게 지킨 거고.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진행을 시켜주면 뭔가 이 자리가 딱 좋지 않습니까? 견제를 함으로써 우변도 지키고. 근데 이쪽에 두터움을 쓰기 위해서는 저도 이쪽을 걸쳐가는 게 어떻게 보면 맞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러니까 내 두터움을 사용하려면 음, 공격으로 쓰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쪽으로 걸친 거고요. 자, 두 칸 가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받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씌워오겠다. 그런 뜻입니다. 뭐 날일자 가도 이런 식으로 입구자로 받게 되면 나갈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만약에 흑이 중앙으로 뭐 한 칸 내지 두 칸을 뛴다라고 하면 요걸 붙이고 요렇게 둬서 이 자리가 축머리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으면 끊었을 때 이렇게 미리 돌이 와 있기 때문에 축이 성립을 안 하는 거죠. 원래 여기 붙이고 삼삼 들어간 게 축 관계가 좀 있거든요. 요 돌이 없으면 흑이 이렇게 받았을 때 백이 아무것도 안 돼. 그래서 요 자리는 요 붙이는 수와 쉬어가는 수를 맛보기를 하는 그런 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거까진 그래도 좋았는데 이때 요걸 하나 싹 들여다보고 중앙으로 뛰어나갔으면 아주 기가 막힌 수순이죠. 딱 호구 모양을 만들어주니까. 근데 상대가 아쉽게도 이 수순을 밟지 못하고 그냥 두 칸을 뛰니까 이제 이 타이밍을 안 주기 위해서 제가 빨리 붙이고 삼삼을 들어간 겁니다. 지금 들여다보면 이거 받아줄 사람 없죠. 그냥 여길 끊어버리지. 끊거나 그냥 넘어가 버리죠. 그래서 이득을 받고, 어, 당연하지만 어떻게 보면 밀어가는 수가 어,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하는 수순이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아껴둘 필요는 있는 게, 혹시 제가 나중에 이런 거를 선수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이 우변 쪽의 전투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제가 이걸 밀어서 둘지 혹은 호구로 이렇게 교환을 할지는 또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상대가 이런 걸 들여다봐 준다라고 하면 이제는 이게 아니라 당연히 여길 놔야 되니까. 그래서 아껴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실전에 무턱대고 그냥 밀고 들어가실 수도 있겠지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 다음에 진행은 이제 음, 뭐 막는 게 일리는 있는데 지금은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젖히고 빠져두는 게 뭐 두텁지 않겠습니까? 여기가 두터워져야 그래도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 하변을 침투했을 때도 얘네 걱정 안 하고 싸울 수 있으니까요. 물론 막은 게 집으로는 굉장히 큰 자리는 맞습니다. 지금 백이 안 밀어놓은 거니까. 자, 단수 쳤을 때는 이은 게 또 이상했고 이때는 죽이 되나 밥이 되나 일단은 치고 봐야죠. 자, 예를 들어 치고 둘 때 그냥 이런 데 또 가는 거죠. 만약에 백이 받아만 주면 이것까지 굴복 가능하거든. 이제는. 요거 빵 때리면 하는 순간에 여기 뒷맛이 굉장히 고약해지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사실상 굴복을 당해야 됩니다. 여기는. 그러면 그때 뭐 지킬 수도 있고 하변에 뭔가 할 수도 있고 이 패는 무조건 일단 한 방은 때려놨어야 된다 이거죠. 바둑을 지는 한이 있어도 패를 지는 한이 있어도 일단 무조건 때리고 보는 거지. 요렇게 되고 나니까 빵 때림의 가치가 지금 곰마로 바뀌어가지고는 여기서는 뭐 바둑이 끝이 난 상황이고 음, 여기서도 호구 치고 날일자 갈 때 한 칸 정도 뛰면서 버텼어야 됩니다. 이거를 이제 그냥 끼우면 치고 잡히니까 저도 이 수순을 이 교환을 하려고 한 건데 상대가 받아줬죠. 그럼 이제 요게 사라져 버리니까 여기서도 흑이 손해만 잔뜩 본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 진 거죠. 자, 그럼 요렇게 삼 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